예, 안녕하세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그 하드디스크로 돼 있어서 속도가 좀 느린데요. 그래서 요 삼성 거 SSD 하드디스크로 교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SSD 하드디스크로 교체만 하셔도 컴퓨터 속도가 빨라집니다. 오늘은 기존에 사용하던 윈도우와 프로그램을 새로 산 SSD 하드디스크로 옮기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조 연도가 이천십일 년 구월로 되어 있네요. 이쪽에 있는 게 하드디스크입니다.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에이에스가 잘 되는 삼성 거 구매하시는 게 좋은데요. 인터넷으로 구매했을 때 불량인 경우에 에이에스를 맡기면 새 걸로 교체도 해주고 하니까 삼성 걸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SSD 하드디스크가 삼성 거기 때문에 삼성 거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사타 케이블 있으시면 사타 케이블 연결하시고 유에스비에 연결을 해주셔도 되고요. 케이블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왼쪽 게 빨간 게 기존에 있는 C 드라이브고 노란 게 새로 산 SSD 하드디스크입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지금 새로 산 SSD가 인식이 안 되는데요. 이럴 때는 내 컴퓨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관리로 들어가시면 디스크 관리가 있습니다. 지금 C 드라이브가 요거고 새로 연결된 게 디스크 원이라고 해서 할당되지 않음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새 단순 볼륨, 단순 볼륨 만들기 시작, 다음, 다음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내 컴퓨터로 가면 새로 산 게 이제 인식이 됐죠. 이 상태에서 먼저 삼성전자 사이트로 들어오신 다음에 고객 서비스를 눌러주시고요. 제품 지원, 매뉴얼 다운로드, 모델명을 검색해 줍니다. 여기서 Data Migration Tool을 다운을 받습니다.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세요.
완료. 설치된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줍니다. 자, 위에 드라이브 선택에 C 드라이브를 원본 드라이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대상 드라이브는 새로 산 SSD 하드디스크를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백오십 기가인데 이백삼십이 점 구 기가로 나오고요. 지금 용량이 똑같아서 구별이 안 가는데 위에는 드라이브 영, 밑에는 드라이브 칠로 해서 원본 드라이브는 기존에 있는 C 드라이브고요. 그 다음 대상 드라이브는 새로 산 SSD 하드디스크입니다. 그래서 시작을 눌러줍니다. 복제가 시작되면 대상 드라이브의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며 복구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설치가 되고 있는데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복제가 이제 거의 다 돼가는데요. 한 이십팔 분 정도 걸립니다. 복제가 되면 컴퓨터가 꺼집니다. 꺼지면 다시 컴퓨터를 켜주세요.
복제가 다 끝났는데요. 이제 두 개를 바꿔서 새로 산 거를 C 드라이브에 놓고 원위치를 하겠습니다. 케이블은 자기 위치가 아니면은 안 들어가게끔 돼 있기 때문에 잘 맞춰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제 컴퓨터를 켜보겠습니다.
컴퓨터가 켜졌는데요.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윈도우와 프로그램들이 그대로 복제가 됐습니다.